사람은 누구나 삶의 시간 속에서 흔적을 남기며 살아갑니다. 이 흔적은 단지 육체에 남는 상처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넘어서서 삶의 방식과 말투, 생각과 선택, 우리의 인격과 습관까지 깊게 새겨집니다. 누군가를 오랜 시간 알고 지내다 보면 그 사람의 삶의 흔적이 얼굴에, 손에, 행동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를 들면 목수의 손에는 어, 도구를 오래 다룬 사람에게만 생기는 굳은 살이 손에 있습니다. 또 농부는 어떨까요? 햇빛을 너무 많이 받은 터라 까맣게 그을려진 피부가 그의 삶을 나타내고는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손을 보면 자녀들을 보살폈던 세월의 자국이 남아 있고요. 뭐 군인의 발자국, 간호사의 눈빛, 운동선수의 무릎 등 이 모든 것은 단지 외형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과 사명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그리고 무엇을 소중하게 여겼었는지 자신의 몸과 삶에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앙인에게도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어떤 흔적이 남아있는가? 바울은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육 장을 통하여 이 질문에 명확히 대답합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전체의 결론이자 바울 신앙의 핵심 고백입니다. 그는 어떤 율법도 외형적인 종교도 의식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예수를 따르는 삶 속에서 새겨진 영적인 흔적, 곧 예수의 흔적을 자랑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이 말한 예수의 흔적이 무엇인지 살펴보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흔적을 어떻게 새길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이 이 말을 했던 배경은 저희가 계속 들어왔지만 너무 분명합니다. 그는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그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왜곡하는 유대주의자들로 인해 큰 내적 갈등과 외적 공격을 받았었다고 일 장에서부터 계속 봐왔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롭게 된 성도들을 다시 율법의 멍에를 씌우고 할례와 율법 준수를 강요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이 십자가 복음 중, 십자가 복음은 너무나도 단순하고 위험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런 바울은 오늘 다시 한번 그가 누구에게 속한 자인지 종지부를 찍듯이 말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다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이 흔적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스티그마인데, 이는 당시 노예나 가축의 몸에 내 소유다라는 주인의 그 표시를 남기기 위하여 불에 달군 쇠로 낙인을 찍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말을 통하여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그분의 종으로 살아온 삶, 삶을 몸에 새겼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나 상징이 아닙니다. 바울은 실제로 복음을 전하다 수많은 고난을 겪었었는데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보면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돌에 맞고 굶주리고 헐벗고 생명의 위협을 수없이 겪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의 몸에는 실제로 복음을 전하다가 생긴 상처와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흔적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흔적은 육체에 남는 상처를 뛰어넘어 그것이 바로 자신이 예수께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초반부에서도 그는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의심을 받으며 자신의 사도성, 곧 부르심의 정당성을 변호했는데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결론에 도달해서도 말로가 아니라 이제는 몸에 새겨진 흔적으로 그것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의 흔적이 새겨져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것이 반드시 육체에 남는 상처나 고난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 때문에 감내해야 하는 손해, 인내, 자기 부인의 삶 속에서도 예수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믿지 않는 가족의 반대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의 인내, 혹은 정직하게 살기 위해 손해를 감수하는 직장인의 선택, 또 주일 예배를 위해 장사의 이익을 내려놓는 자영업자의 결단, 더 좋은 삶의 기회를 내려놓고 선교나 구제하는 자신의 헌신을 선택하는 모든 이들의 삶이 예수의 흔적을 남기는 일입니다.
이런 흔적은 단순히 손해를 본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의 사람이다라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으나 하지 않는 것, 더 가지려 하지 않고 나누는 것, 유익보다는 복음을 우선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의 흔적을 지닌 사람의 삶입니다. 그렇다면 예수의 흔적을 지닌 사람의 삶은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요? 바울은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 말은 당시 유대주의자들의 태도와는 극명하게 대조됩니다. 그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 할례를 받는 것, 종교 공동체 안에서의 위치, 혈통 등을 자랑했습니다. 그들은 외형적인 신앙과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자신의 의를 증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이 자랑할 것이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선언합니다. 왜 그럴까요? 십자가는 인간의 모든 자랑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율법, 선행, 혈통, 사회적 위치를 십자가는 모두 무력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십자가 외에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으며 예수님의 죽으심 외에는 의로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사람들 앞에서 할례 받아야 돼, 더 멋있게 신앙생활해야 돼, 율법 지켜야 돼 식의 인간의 공로, 공로는 십자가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에게 십자가는 예수님의 죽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자아 죽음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십자가 안에서 자기 뜻, 자기 계획, 자기 영광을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인데요. 새 번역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십자가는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자아가 죽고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새로운 삶의 출발점이며 참된 신앙의 본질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바울이 책망했던 유대주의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지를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봉사 이력, 직분, 교회 내에서의 평판, 심지어는 성경 지식조차 자랑이 될 수 있습니다. 혹은 세상의 성공, 자녀의 성취, 물질의 넉넉함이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게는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예수의 흔적을 지닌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가 아니라 예수의 의를, 자신의 선함이 아니라 예수의 은혜를, 자신의 성공이 아니라 예수의 구속을 자랑합니다. 오늘 이 시간 무엇, 나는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십자가만이 나의 자랑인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십오 절에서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바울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외형은 아무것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여기서 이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저희가 익히 아는 말씀, 새로운 피조물을 의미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복음을 진심으로 받아들인 사람은요, 삶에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는 단지 신앙 지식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흔적은 내 삶에 새겨진 영적 변화의 증거입니다. 이전에는 나의 유익과 자랑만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위해 살아가게 됩니다. 십육 절에서 바울은 이 복음의 기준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놀라운 약속이 있을 거라는 것을 선포하는데요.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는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여기서 이 규례란 복음의 원칙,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신앙의 기준을 말합니다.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는 율법이나 육체의 외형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것이 신앙의 진짜 기준이고 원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삶을 따라서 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이 부어진다고 선포합니다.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의 삶, 자들은 세상으로부터 박해와 손해를 겪을 수 있지만 이 기준을 따라 사는 자들의 삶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이 따를 것입니다. 그런데 저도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가 예수의 흔적을 정말 잘 지닌 사람으로 살아내면 좋겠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며 좀 낙담이 되어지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인데 그러면 나도 눈에 띄게 확 바뀌어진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나는 여전히 나의 의로움을 자랑하고 싶고 누군가에게 밑지는 것을 싫어하고 더 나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 살아가나? 라는 생각을 하며 스스로가 미흡하다라고 느꼈는데요. 그러다가 베드로가 떠올랐습니다. 너, 너무나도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이 베드로, 예수님이 잡히기 전에 모두가 나를 떠날 것이라고 했을 때에도 아니다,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고 주님을 따를 거다라고 고백했던 이 베드로가 나중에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시간이 오죠. 그런 베드로를 알고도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계실 때 이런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내가 가는 곳을 너가 지금은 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따를 것이다. 어쩌면 베드로는 예수님이 계실 때는 실패자의 삶, 그리고 자기 실패, 나는 예수님을 부인했다라는 죄책감에 시달려 살 수밖에 없었던 자였지만 결국 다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떼고 이후에는 정말 주님을 위해 목숨까지 내어 걸었던 그 베드로의 신앙의 성숙을 보며 아, 지금 내 모습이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나 고민이 되고 그렇지 않는 것 같다라고 느껴질 때에도 아, 다시 한번 우리가 신앙의 성숙으로 나아갈 수 있구나라는 것을 어, 깨달으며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살겠다 순종하고 기도하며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겠다라고 선택하는 고군분투의 하루하루를 보내면 결국 우리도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의 삶으로 함께 신앙의 성숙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과 긍휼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정말 그것을 소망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도 말씀 앞에서 고군분투하며 함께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본문의 마지막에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갈라디아서 전체를 통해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외쳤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은혜, 외형이 아니라 내면적 변화, 인간의 자랑이 아니라 십자가의 자랑이 본질이라고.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내 삶에 예수의 흔적이 있는가? 나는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복음 때문에 손해를 감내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과거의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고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흔적은 단지 바울의 특별한 고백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부르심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그분의 흔적을 지닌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도 결단하며 나아갑시다. 예수의 흔적을 지닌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새롭게 변화된 존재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바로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들의 삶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때로는 힘들지라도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고 긍휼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